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지역에서 목자들이 밤에 들어가 지내며 그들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여 준다. 너희는 한 갓난아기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이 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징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 그 아이들하고 같이 예배를 드리니까 제가 설교를 조금 쉽게 했어요. 쉽게 하고 또 짧게 했으니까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이 있어야 되는데 집에 금그릇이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아침에 이렇게 빨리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고. 자, 여러분 이렇게 그릇이 세 개 있는데 에, 손님이 왔습니다. 어떤 그릇을 쓰고 싶을까요? 우리 아이들. 금. <laughs> 왜? 이쁘니까, 비싸니까. 자, 어떤 집에 이 그릇이 있었는데 손님이 왔습니다. 그래서 주인님이 손님들에게 이 금그릇을 사용해서 대접을 했습니다. 그리고 손님들이 가시고 이제 그것을 씻고 이제 다시 제자리에 놓았더니 이 금그릇이 자랑을 합니다. 내가 금이니까 주인님이 나를 쓰시는 거야. 주인님은 나를 제일 좋아해. 자, 그 다음 손님이 왔을 때 이번엔 주인님이 이 은그릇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손님들에게 대접을 하고 이제 씻고 제자리에 갖다 놓았더니 이번에는 은그릇이 자랑을 하기 시작합니다. 주인님은 누런 금보다는 깨끗한 은을 더 좋아해. 내가 최고야. 주님은 나를 사랑하셔. 그러니까 이제 금그릇이 아니라고, 나를 더 좋아해. 그 금그릇과 은그릇이 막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 모습을 보더니 이번엔 이 질그릇, 질그릇은 흙으로 만든 그릇이죠. 볼품 없으니까 아, 이 질그릇이 어, 기가 죽었습니다. 주인님은 왜 나를 사랑하지 않을까? 나도 사랑받고 싶은데 나는 왜 이렇게 못생겼을까? 그렇게 낙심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 두 그릇이 이 질그릇을 보고 얼굴도 못생긴 게 적어도 나 정도는 돼야지 막 잘난 척을 했죠. 그런데 이제 이들의 대화를 주인이 다 들었습니다. 다 듣고는 이 질그릇이 불쌍하게 여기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손님이 왔을 때는 이 질그릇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손님들에게 다 대접을 했더니 이 질그릇이 어떻게 하냐면, 주인님 감사합니다. 나는 평생 이 날을 잊지 못하겠습니다. 내 생애 최고의 날입니다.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이렇게 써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격하며 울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 금그릇, 금그릇과 은그릇은 이제 불평하기 시작한 거죠. 아니 주인님, 왜 저렇게 못생긴 그릇을 쓰십니까? 나같이 이쁘고 멋진 그릇을 써야지 왜 이렇게 못난 그릇을 택하십니까? 그래서 주인님 짜증나요. 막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주인이 이들의 이 대화도 다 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손님이 왔을 때, 자, 주인님이 어떤 그릇을 썼을 것 같아요? 질그릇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질그릇은 겸손하거든요. 자, 주인이 금그릇을 선택하든 은그릇을 선택하든 이 질그릇을 선택하든 이게 주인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금그릇과 은그릇은 자기가 잘나서 쓰임받으라고 착각한 거죠. 근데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그릇은, 자, 주인이 가장 기뻐하는 그릇은 겸손하고 주인께 감사할 수 있는 이 질그릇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주로 쓰시냐면 금그릇, 은그릇처럼 스스로가 잘난 줄 알고 스스로가 똑똑한 사람들은 하나님 절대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이 질그릇과 같은 사람, 아니다, 이거네. 어, 질그릇과 같은 사람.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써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라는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쓰신다라는 거죠. 주인이 왜 금그릇과 은그릇을 안 썼죠? 그들은 교만했기 때문에. 여러분, 교만이 뭔지 알아요? 겸손의 반대말, 잘난 척하는 걸 교만이라고 하죠. 하나님, 주인이 사용했을 뿐인데 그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주인이 그 그릇들을 쓰지 않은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성경에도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났을 때 이 기쁜 소식을 누가 제일 먼저 전했냐 하면, 자, 성경에 보면 팔 절에 보면 그 지역에서 목자들이 밤에 들에서 지내며 그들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 자, 예수님이 태어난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한 사람들은 바로 목자였습니다. 목자. 그런데 그때 당시에 목자는 직업 중에서는 가장 별 볼 일 없는 직업이었어요. 사람들이 무시하는 직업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왜 하필 이 목자들을 택했을까요? 자, 이 목자들은 어, 질그릇처럼 겸손한 자들이죠. 스스로가 잘났다라고 자랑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들을 택하셨죠. 그들을 통해 예수님이 태어남을 요셉과 마리아에게 제일 먼저 전합니다. 자, 그 다음 예수님의 태어남을 축하하기에 오신 분들이 있어요. 누굴까요? 누구죠? 목자 다음 동방 박사님들. 근데 이 동방 박사님들이 누구냐 하면 여러분 이방인입니다. 이방인. 이스라엘에도 많고 많은 박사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방 사람. 여기서 동방 박사라는 것은 이 점술가, 점술가, 하늘의 별을 보고 점치는 사람들인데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이 이방인들을 택하셔서 예수님의 전하심을 어, 축하했, 태어나심을 저, 어, 축하했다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처음 이제 태어나서 이제 성전에 할례 받고 성전으로 갈 때도 시몬이란 할아버지가 전혀 예상 밖에 무명의 그 할아버지가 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자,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이 예수님을 축하해 준 사람들 전부 다 무명의 사람들, 별 볼 일 없는 사람들, 약한 자들, 사람들이 무시하던 자들이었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 별로 쓰지 않습니다. 자, 성경에 하나님께서 쓰신 분들을 보면 대부분은 별 볼 일 없는 사람, 이 질그릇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 자, 그는 목동이었죠. 목, 똑같은 목자. 사람들이 무시하는, 가족들도 무시하는 그 목자였고, 자, 기드온, 겁쟁이였죠. 이 겁쟁이를 하나님 쓰시는 겁니다. 모세, 그가 애굽의 왕자라고 잘난 척할 때는 하나님 그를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광야로 쫓아내시고 이제 팔십 살 할아버지가 되어가지고 나 아무것도 못합니다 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쓰시기 시작한 거죠. 자, 예수님의 제자들 보면 다 무식하고 정말 못 배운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셔서 그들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쓰십니다. 하나님은 무지한 자, 미련한 자, 무식한 자, 별 볼 일 없는 자들을 쓰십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께 쓰임 받을 때는 알게 됩니다. 나는 별 볼 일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셔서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내가 쓰임받고 있구나. 이 사실을 깨달은 자들을 통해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나는 지혜가 있으니까, 나는 재능이 많으니까, 나는 쓰임받을 수 있어. 하나님 그런 자들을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부족해요. 나는 미련해요. 나는 질그릇과 같아요. 아무것도 아닌 자이지만, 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가능하다는 것을 아는 자들, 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자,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하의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어, 그 다음에 이십구 절 두 말씀인데 우리 또박또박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자들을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이리하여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멘. 자, 성경에 보면 어리석은 자들을 택하셔서 지혜로운 자들을 이기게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약한 자들을 택해서 강한 자들을 이기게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자, 오늘 어, 그것을 깨닫게 해서 결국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게 하는 거죠. 질그릇은 자랑할 게 없어요. 왜? 내가 잘나서 쓰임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택했을 뿐이라는 것. 여러분이 이 사실만 깨달으면 여러분의 삶도 바뀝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습니다. 난 금그릇, 은그릇이야. 뭐 하나님이 쓰시지 않습니다. 나는 질그릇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약하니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이런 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제가 앞에서 이렇게 뭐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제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그나마 제가 어 조금 다른 게 있다면 저는 이 질그릇인 줄 압니다. 하나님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말도 잘 못합니다. 제가 어떻게 목회를 합니까? 그래서 어, 전 하나님의 은혜를 늘 바라봅니다. 어, 부족하게 만드셨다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를 쓰신다라는 거죠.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뭐냐면 겸손의 왕 예수님이죠. 어, 예수님은 겸손의 왕입니다. 왜 겸손의 왕이냐? 하나님의 아들인데 오늘 말구유에 태어났습니다. 궁궐에 태어나도 되잖아요. 근데 가장 추운 곳, 누추하고 더럽고 냄새나는 곳에 태어나셨습니다. 왜? 자, 예수님이 가장 낮은 곳에 태어났기 때문에 어, 무식한 목자들도 찾아올 수가 있는 거죠. 이방인들도 쉽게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 난 궁궐에서 태어나야 해. 그러면 모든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없지만 가장 낮은 자리에 있으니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 예수님은 얼마나 겸손하셨는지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이 땅에 왜 오신 줄 알아요? 여러분 위해 죽기 위해. 죽기 위해 태어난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우리 대신. 제가 우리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을 막 잠옷실에서 막 놀고 어지럽히고 나면 제가 얘들아 청소 좀 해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안 어지럽혔어요. 내가 왜 대신 치워야 돼요? 절대 못해요. 왜 내가 대신 청소를 해야 돼요? 자, 우리 아이들은 대신 청소도 하기 싫은데, 예? 대신 청소도 하기 싫은데 예수님은 대신 죽었다라는 거죠. 우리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죽음으로 우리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러면 우리 구원받는 거죠. 우리 대신 벌 다 받은 거예요. 자, 친구들이 대신 청소를 다 해주면 우리가 청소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대신 다 했으니까. 대신 벌 다 받은 거예요. 대신 죽은 거예요. 그 사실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왜? 죽기 위해서. 나 대신 벌받기 위해서. 우리는 그 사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그 사실이 너무 감사해서 오늘 이 성탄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죽으심을 믿습니까? 대신 벌받으심을 믿으십니까? 아, 여러분 그 은혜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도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 겸손해야 됩니다. 그리고 감사함을 알아야 됩니다. 자, 우리 옆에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하고 우리 이렇게 인사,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처럼 겸손합시다. 예수님처럼 겸손합시다. 자, 네, 우리 질그릇처럼 겸손합시다. 질그릇처럼 겸손합시다. 자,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성탄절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날입니다. 우린 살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나지만 예수님은 죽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우리 대신 벌받고 우리 대신 죽기 위해 우리 대신 죄값을 치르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는 그 덕분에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그 겸손함 때문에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 그 은혜 잊지 않고 늘 겸손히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